정신연령 알 수 있는 그런 테스트 같은 거 없나? 자, 한번 찾아볼까? 정신연령 테스트.
하기 전에 떼끼하게 한쪽 입술 깨물어주세요.
자, 정신연령 테스트. 제가 사실은 성숙한 사람이다 라는 거를 이걸 통해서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내 스타일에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다. 음, 애매한데 둘 다 아니면 또 뭐야? 둘 다 아니면 뭐야? 난 둘 다 아님 같은데, 그러니까 꾸밀 땐 꾸미고 안 꾸미면 안 꾸미는데 둘 다 아님. 나는 참을성이 강하다. 참을성이 강한 편이긴 한데 식욕은 잘 못 참겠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무조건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 물론 롤에서는 못 참고 들어갈 때가 있지만 배달을 두 시간 동안 아무 말 없이 기다린다. 그리고 선생님이 만약에 너 여기 있어, 여기 움직이지 말고 여기 있어 이러면은 참아요. 힘든 일을 일부러 생각하려 하지 않는다. 어? 맞아! 힘든 거일수록 오히려 생각을 더 안 하려고 해. 자주 우는 편이다. 자주 우는 편은 아닌 것 같아. 한 두세 달에 한 번? 두, 두세 달에 한 번? 제 기준에서는 자주 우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아닌가? 솔직히 나 최근에 좀 자주 운 것 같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화부터 난다. 오, no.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일단은 가만히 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기보단 가슴으로 먼저 생각을 해가지고 뭔가 꿍해, 내 마음에 안 들어. 일단 기분이 안 좋아. 그 다음에 생각을 해. 내가 왜 기분이 안 좋지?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지. 그런 식으로 됩니다. 애늙은이 같은 소리를 자, 자주 듣는다. 네. 가끔. 은 아니고 아니요. 근데 정말 가끔 듣긴 해요. 좀 고민 상담 같은 거 해주면은 가끔 듣긴 해. 근데 자주는 아니지. 한 열 명 중에 한 명, 한 오십 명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애늙은이 같다고. 근데 틀이라고 하잖아요, 틀. 근데 나도 틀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애늙은이 아니야? 인정? 내 또래 친구들보다 윗사람들과 말이 더 통, 통한다. 어, 네. 나 약간 언니 오빠들이랑 노는 거 좋아하지. 근데 님들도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 많잖아요. 그쵸? 내가 만났던 사람들 다 동생들과 놀기 좋아하는 언니 오빠들이었나? 아침 혼자서는 일어나기 싫다. 어우, yes. 혼자는 싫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등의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laughs> 어, 이런 사람이 있나? 아, 근데 생각을 하긴 해. 그냥 아, 오늘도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 오늘도 화이팅. 어, 약간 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 생각은 하지, 생각. 오늘 어떻게 하지? 약간 그런 거를 오늘도 뭐 이런 걸 한번 해봐야겠다 하면서 나도 참을 대로 참았다. 일단 이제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자주 한다.
아니요. 이런 생각 안 해요. 이제 더 이상 양보할 수 없어. 훈수 폭발! 아니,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아니요. 구라 아닙니다. 색즉시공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다. 아니요. 무슨 뜻이지? 여행이나 큰 행사와 같은 일에 전날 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 똑같아요. 그냥 평소랑. 평소에도 좀 늦게 자거든요. 늦게 자는데 대신에 여, 여행이나 이런 거는 빨리 일어나요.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하는 편이다. 저는 생각을 먼저 하죠. 요즘 유행하는 모른다. 요즘 유행하는 거 알지? 뭐, 뭐. 나는 꿈이 있다. 네, 꿈이 있습니다. 난 다 꿈이 있어요. 난 나게 믿어요. 시간, 돈, 음식을 많이 낭비하는 편이다. 네, 맞아요. 이게 저예요. 시간을 한 시간만 일찍 일어나면은 여유가 있는데 그 한 시간을 또 자. 음식을 좀 낭비 많이 못 먹어. 음식이 곧 돈이고 시간이 곧 돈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늦게 일어났어. 늦었어. 택시를 타야 돼. 원래는 지하철 타고 갈 거? 택시를 타. 그럼 돈 낭비잖아. 그런 게 심한 편이죠. 나는 좌절을 많이 겪었다. 나는 이제 좌절을 하려다가 좌절하는 척하면서 다시 일어나고, 좌절하려다가 좌절하는 척하면서 다시 일어나고 이래. 그래, 나도 아이언 가려다가 브론즈 올라오고, 브론즈에 있으려다가 또 실버 가까이 올라오고. 나는 신문지나 책 등으로 바퀴벌레 같은 벌레. 헉! 아니요, 저 벌레 못 죽여요. 저는 벌레 진짜 무서워하기 때문에 벌레를 못 죽여요. 빨리 늙고 싶다. 아, 아니요. 어린 친구들은 늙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난 혼자서는 지낼 수 없다고 생각한다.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혼자 지내고 싶은데 혼자 지내지 않는 이유는 혼자 지낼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왜냐? 밥을 못, 못 챙겨 먹어요. 혼자 살면 굶어 죽어. 나 이미 죽어 있을 수도 있어. 분위기에 맞춰 호응하는 것도 좋아한다. 네, 맞아요. 막 박수치면 같이 박수치고 뭐 그냥 이렇게 리액션하고 이런 거. 여행을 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것이 더 좋죠. 저 여행 잘 안 가거든요. 귀찮거든. 근데 여행 가면 좋아. 좋긴 한데 여행을 가기 위해서 계획을 잡고 이런 것들이 좀 힘들어요. 나의 인생 계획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네. 응, 응. 어... 응, 응. 아, 어렵지. 어려운데 그런 말이 있어요. 계획 중에 제일 가장 좋은 계획이 뭔지 아세요? 무계획이요. 무계획. 왜냐하면 실패할 확률이 없거든. <laughs> 무계획은 실패할 확률이 없거든요. 그냥 대충 살아요. 가끔씩 문득 노래를 하고 싶어진다. 어, 맞아요. 도시보다는 시골이 나한테 더 맞는 것 같다.
X! 저 예전에는 시골에서 조용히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절대 X! 왜냐면은 제가 서울로 이사와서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조금만 나가도 맛있는 집이 있고 조금만 나가도 쇼핑할 곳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우, 시골 가면 배달 음식 못 먹으면 절대 안 될 것 같아. 자주 놀림을 받는다. <laughs> 아니요. 내가 스스로 그린 인생이야말로 의미가 있다 생각한다. 네, 맞아요. 가끔씩 감정이 북받쳐 올라서 컨트롤할 수 없다, 없을 때가 많다. 아니요, 없어요. 딱히. 근데 감정이 북 때가 많다잖아요. 감정이 북받쳐 오를 때도 있지만 그렇게 많지 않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우는 거는 방송 이런 거 하다 보면은 그런 거지. 방송 안 하고 평소에 그랬으면 그럴 일이 없지. 방송을 하다 보면 있을 수가 있지. 일을 미루지 않고 일 효율이 높, 높은 편이라 생각한다. 일은 미루라고 있는 거죠. 나는 이 테스트가 개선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디자인도 너무 투박하고 이런 광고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광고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용 같은 경우도 이걸로 아무튼 제출! 과연! 저의 정신연령 테스트는 서른 살, 일곱 살이 더 많게 나왔어요. 틀이죠, 틀.
나도 서른 살 나오던데 버그인가?
저랑 동갑이시네요.